그러면 비데를 저 강프로가 <laughs> 입주 선물로 드릴게요.
그쵸.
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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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데.
<laughs> 아, 너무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강성철 팀장입니다. 강프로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자, 오늘의 현장은 인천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아, 햇살이 굉장히 밝네요.
괜찮, 굉장합니다, 햇살이.
아, 바로 보이는 이쪽이 남향인데 역시 남쪽 지금 뭐 시간에 가장 햇빛이, 제가 웃으면서 하고 있는데 인상을 써전 막 이런 모습일 수도 있어요.
네. 햇빛 때문에.
네, 살짝 위로 올려볼게요.
<laughs>
총 십 층에 육십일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도시형 아파트고요.
올려볼까요? 야,
주차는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와,
자주식으로 지하까지 되어 있고요. 자주식 주차가 백팔 퍼센트, 그리고 기계 주차가 십이 퍼센트입니다.
와, 굉장한데요?
그러니까 육십일 세대인데, 예.
그러니까, 와, 주차 걱정은 전혀 없겠네요.
그렇죠. 지하가 다 파져 있으니까.
맞아요.
아, 주차장이 그냥 자주식이면 thank you죠.
그쵸.
요즘 기계가 에스유브이까지 다 들어가는 거 아시죠?
맞아요.
네, 그리고 오늘의 집 최고의 장점은 지하철 일 호선 동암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다는 거죠.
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 동암 북광장 쪽으로 있고요.
네.
북광장은 인프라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죠.
근데 뭐 맛집도 많고요. 그 로드샵들도 많고요. 자, 이 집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볼게요. 화면 쪽으로는 오른쪽이죠.
어.
지에스 이십오 있습니다.
아, 이거 보여주시려고?
편의점 있습니다.
네.
그랬는데 다시 이쪽 쪽에는 뭐가 있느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더블 편세권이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쵸?
편의점이 두 개나 있습니다. 아, 나는 할인카드가 저기가 돼. 적립걸 저기를 써.
맞아요.
어느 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맞습니다.
슬리퍼 신고 턱턱턱 나와서 바로 가실 수가 있어요. 일 분 거리에.
그쵸? 네.
그 안으로 살짝 들어가면서 말씀을 나눠볼게요.
네.
이번에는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네.
분양가 중요하죠.
그쵸.
그리고 실입주금 중요합니다.
그렇죠.
분양가를 뭐 앞서 말씀드릴게요.
네.
이억 후반대로 시작을 합니다.
어.
그리고 실입주금은 천만 원대.
오.
오, 괜찮죠?
굉장한데요?
굉장하죠?
네.
뭐 굉장하다고 뭐 이렇게 막 안 해도 돼요. 하지만 그 정도면은 꽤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그쵸.
왜냐면 집 안에가 괜찮거든요.
그렇죠.
집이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네.
요즘에 뭐 이억대로 만나보실 만한 집들이 거의 없어요.
그쵸. 거의 없다고 보셔야죠.
에, 뭐 좀 괜찮은 집은 삼억이 그냥 넘고 사억이 그냥 넘으니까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차단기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입주민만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요 지하 내려가는 길 있고요.
네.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습니다. 자, 그럼 저 강프로와 함께, 그리고 카메라를 든 김프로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가 이 정도 나와요. 근데 영상에서 바로 안 나올 텐데 화면이.
그쵸. 바로 안 나와요.
그쵸? 이렇게 싹 돌아볼까요? 이렇게 싹 돌면 전실 이렇게 나옵니다.
이야.
전실 이쪽으로 빠졌어요.
오.
근데 그렇게 작진 않아요.
괜찮은데요.
네, 전실이 성인 남성분 한 세 분 정도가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 되고요.
그쵸?
긴장의 신발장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이 정도 신발장이면 충분한 신발 사이즈의 공간이 보이고요. 사실 오늘의 현장이 막 대가족이 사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삼, 사인 가족 요 정도, 아니면 삼 인 정도, 요 정도기 때문에 이 정도 신발 모질라신 거는 뭐 어떡하지?
그쵸?
<laughs> 네, 그냥 어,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긴장입니다. 허리 시공돼 있고요. 디퓨저, 차키, 마스크 요런 데 놓으시면 돼요. 여기 고리 하나 이렇게 걸면 이렇게 걸기도 좋아요.
그쵸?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 밑으로는 자주 신는 신발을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띄움 시공 해놨고요.
네.
일괄 소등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한 번에 꺼지고 한 번에 켜지는 굉장히 유용한 버튼입니다.
일괄소등. 그쵸? 그쵸?
그리고 벽은 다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놨어요.
템바보드.
네, 화이트 프레임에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저소음입니다.
그쵸?
참기름을 발라놨나?
여기도 참기름.
굉장히 조용한데. 네, 바닥부터 쭉 보여주시면 바닥 전체 다 어둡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밝지도 않은 적당한 색깔의 오트밀색?
와. 네. 오트밀색 맞죠?
우리 백 퍼센트가 얘기하는 오트밀색의 강화마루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쵸? 네.
제가 보이는 쪽으로요.
네.
메인 욕실 있고요. 안방 있고요. 주방과 거실, 그리고 삼 번 방과 이 번 방입니다.
네.
먼저 들어오셔서 메인 욕실을 먼저 가볼게요.
알겠습니다.
메인 욕실이 가까우면 좋은 점.
좋은 점.
들어오자마자 메인 욕실 쓰면 좋은 점.
바로, 바로 급한 용무를 해결할 수 있다.
그렇죠. 급하실 때 호다다다다닥 쇽!
그쵸?
아, 그럴 수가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자, 이 안으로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깔끔하게 시공 잘 돼 있고요.
야, 네.
어두운 색으로 해놔서 머리카락이 몇 개 떨어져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쵸.
그렇다고 해서 막 머리카락 이렇게 쌓아놓으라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럼 안 되죠.
네, 벽면은 물때 강한 타일로 시공해놨고요.
<laughs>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 칸막이를 쳐놔서 물튀김 방지도 했습니다. 샤워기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네.
해바라기 수전은 안 돼 있습니다. 세면기, 변기, 선반, 수납장 시공되어 있고요. 단차를 약간 줘서 건식과 습식으로 살짝 해놨습니다.
그쵸.
도비도스 변기에 비데가 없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비데를 저 강프로가 이주 선물로 드릴게요.
그쵸.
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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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데.
<laughs> 아, 너무,
자, 그러면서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의 사이즈 정사각형 비슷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야, 그쵸.
자, 사이즈를 먼저 재볼게요. 삼천백팔십 나오고요. 삼천백팔십 나옵니다. 똑같아요.
와, 그러네요.
정사각형. 정사각형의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앞서 보신 영상보다 방이 안방은 조금 더 작습니다.
네. 그쵸.
그런데 또 뭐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럼요.
아, 그럼요.
그게 마음에 드시면 그거 보시면 되고, 이게 마음에 드시면 이거 보시면 됩니다.
그쵸. 네.
장 이쪽에다 이렇게 짜시면 돼요.
맞아요.
열자의 장을 놓으실 수 있고요.
네.
침대 놓으시고요. 화장대도 놓으시고요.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살짝 돌아오시면 여기가 안방 욕실입니다.
예.
안방 욕실 사이즈가 딱 네모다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와. 우와, 여기 안방욕실이 굉장히 큰데요?
네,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물때 강한 타일로 벽면을 했습니다. 여기서 샤워를 하고 여기 세면대를 쓰고, 와, 이거는 뭐 튀겨도 얼마 안 튈 것 같아요.
네. 그쵸.
변기 쪽으로. 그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세면대도 여기 있고 거울도 있고 수납장은 여기 있고 공간이 꽤 커서.
저 좀 놀랐어요.
음, 왜 놀래요?
규, 규모가 좀 커서.
규모가 이 정도에 놀랬나요?
네, 좀 커- 놀랐어요.
왜 그러지? 뭐, 저기 파주 가면 뭐 난리 나는 뭐 이렇게 욕실들 많더만.
<laughs> 아니, 저- 알겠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그렇다고 해서 인천 욕실이 안 좋다는 말이 아닙니다.
아, 그럼요.
가성비. 오늘 현장 가성비.
그쵸. 그쵸.
네, 가성비.
가성비죠. 그쵸.
네, 그런데 비대가 또 없네요.
한 번 더.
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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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 이 피디 자꾸 거대 요정이라고 하는데 너무 거대 요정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네, 네. <laughs>
그러면서 주방으로 왔습니다.
야,
주방 디귿자형으로 싱크대에 시공되어 있고요.
네.
이 위로가 식탁 자리잖아요.
네.
옆에다 이렇게 식탁 놓으시면 돼요. 사 인용 식탁 놓으시면 충분히 쓰실 수 있고, 전기레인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이쪽으로 후드 돼 있어요. 후드 살짝 보여주세요. 후드가 여기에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살짝. 그쵸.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후드 큼지막한 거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쑥 빨아들이면 됩니다. 그 옆으로는 상부장 수납하시면 되고, 하부장 시공 잘 되어 있고요.
그쵸.
큼지막한 싱크볼과 수전, 잘 휘어지는 수전으로 해가지고 자유자재로 음, 쓰시면 됩니다.
맞아요. <laughs> 그쵸.
그 바로 옆으로는 냉장고 자리예요. 양문형 냉장고하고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세울 자리가 나오죠.
그쵸. 충분하죠.
네, 이 정도면은 충분히 딱 쓰시기에 좋습니다. 알맞아요.
맞아요. 딱 적당한.
네, 굉장히 알맞은 부분들이 많아서 그게 너무 좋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 사이즈 이 정도.
어,
삼 번 방 그렇게 작지 않아요.
맞아요.
이천팔백 나오고요. 이천육백오십 나옵니다.
오, 괜찮네요.
네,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옷장 놓으시고 하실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네.
천장 살짝 올려주시면 오늘 현장은 다 매립등으로 튀어나온 데는 하나 없이 매립등으로 시공했고요.
그쵸.
여기에 공기순환기, 공기순환기 나오는 구멍이 딱 있습니다.
그쵸. 맞아요.
이렇게 해서 공기순환이 전체가 다 잘 되고 있는 거죠. 우리, 네.
공기순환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우리 집 전체는 다 공기순환이 됩니다.
그쵸.
그 옆으로 이 번 방으로 와볼게요. 이 번 방 바닥부터 쭉 올려주세요. 일단은 사이즈가 이천육백오십, 이천칠백육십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이 정도면 침대하고 책상 옷장 놓으실 수 있죠.
그쵸.
그러니까 삼 인 또는 사 인 가족이 쓰시기에 딱 알맞습니다.
네.
뭐 더 큰 거를 쓰시면 좋죠. 너무 좋죠.
그렇긴 하지만.
큰 집이 좋죠.
네네. <laughs> 아, 그럼요.
고급집이 좋죠.
그쵸.
그렇죠. 크고 비싸고 뭐 다 좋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딱 알맞게, 네, 무리하지 않고 알맞게 쓰시기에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쵸. 맞습니다. 네.
그리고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시면 다용도실인데 이걸 세탁실로 쓰시면 돼요. 냉수온수 다 나와 있고 턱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단차를 줬기 때문에 층고도 있으니까 워시타워 세워 놓으셔도 되고요.
그쵸.
탄성 코팅 다 되어 있습니다. 귀뚜라미 보일러, 방금 보일러가 작동을 했습니다.
맞아요. 방금.
얘가 쉬고 있다가 지금 조금 추워졌는데 다시 작동을 했는데 소리가 진짜 작-, 쬐끔해요.
<laughs>
이렇게 쬐끔합니다.
저는 잘 안 들릴 정도로.
네, 요즘 보일러 굉장히 조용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문을 이중창을 한 번 더 닫으시면 아예 안 들려요.
네. 아, 그럼요. 안 들리죠.
음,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그러면서 짜라란 거실로 왔습니다. 야, 거실.
야.
거실은 그래, 딴 건 다 딴 거 그래. 다 그래요. 다 좋아요.
네.
그래요. 제일 좋은 게 view.
뷰.
여기 칠 층입니다.
네, 칠 층이죠.
칠 층 view가 이 정도 나오고요. 남향이고요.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그렇죠. 아, 채광 맛집입니다.
와, 채광 진짜, 채광 뭐, 아, 진짜 이럴 때 햇살이 밝아서 저절로 나옵니다. 전체 창호는 다 케이씨씨로 시공되어 있고요.
네.
방음과 단열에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공기순환기. 우리 집 창문을 다 닫고 공기를 순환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바깥에 공기를 안으로 넣어주고요.
네.
안에 묵은 공기를 밖으로 빼주는데 필터가 있어요. 공기청정 필터가 있어서 바깥의 공기를 깨끗하게 걸러서 안으로 들어오는 공기청정기 기능까지 있는 이거 하나 있으면 좋아요.
아, 좋죠.
네, 겨울에 우리가 막 청소하고 그럴 때 창문을 다 열고 하면 좀 춥잖아요.
그쵸.
근데 뭐 그게 또 상쾌한 맛도 있어요.
있긴 있지만.
그러니까 한 번씩 창문 싹 열고 청소 빡 하다가 오늘은 그냥 너무 추운 날에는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만 그냥 간단하게 청소를 해야 된다.
<laughs> 네. 아, 그럼요. 그렇죠.
창문을 열지 않고 예방 튀어놓고 청소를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네, 이제 그러면서 거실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아트홀과 소파홀의 사이즈 삼천칠백 나옵니다.
오.
여기를 아트홀로 쓰시면 되고요. 여기를 소파홀로 쓰시면 됩니다.
네.
소파 한 육 인용 충분하게 들어가고요.
네.
티비 칠십 인치 정도의 대형 티비 충분하게 들어갈 공간이 나옵니다.
그쵸.
천장을 살짝 또 한번 올려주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해놨고요. 역시 매립등 다 해놨습니다. 공기순환기에 스프링클러 당연히 돼 있고요. 스프링클러 같은 거는 요즘에 다 돼 있으니까 에 그런 건 크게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당연히 돼 있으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햇살이 밝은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
네. 네.
사실 근데 이 부분이, 아, 오늘의 현장은 진짜 요 부분이 포인트예요.
네. 맞아요.
예, 지금 햇살이 너무 밝아서 등을 켜놨는데 등을 안 킨 것 같아.
그쵸, 맞아요. 등이 필요가 없어요.
해가 너무 들어와.
맞아요.
와, 네, 맞아요.
지금 시간에는 등을 안 켜놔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 조망 좋네요.
그쵸. 좋습니다.
근데 뻥 뚫려 있어서 뭐 마음까지도 시원합니다.
그쵸. 맞습니다.
네, 어땠어요, 김프로?
저는 뭐 그 이 전 영상의 집도 좋지만 이 집도, 이 집도 당연히 좋죠.
네, 그쵸.
뭐 당연히 뭐 집마다 장단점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또 이 집 말고 다섯 개 타입이 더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저렴한 분양가와 저렴한 실입주금까지 있으니까는 한번 나오셔서 일곱 개 타입 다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일곱 개 타입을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저희가 두 타입만 보여드렸는데 그 전 타입하고 이 타입하고 완전 달라요.
네. 그죠.
또 다르고 또 달라요.
그쵸.
근데 저희는 이제 그 타입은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나왔고 요거는 이십오 평 미만, 한 이십삼, 사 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근데 채광이 너무 좋고 햇살이 좋고 가장 인기가 많은 호수여서 또 요걸로 저희가 뽑아봤습니다.
맞아요.
총 십 층에 육십일 세대로 되어 있는 오늘의 신축 도시형 아파트, 분양가는 이억대 후반부터 시작을 하고요. 입주금은 천만 원이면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천만 원으로 입주를 하시면 대출을 그만큼 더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우, 나는 그럼 일억 있으면 천만 원이 아니라 일억 있어서 이 집은 못 사겠네.
그쵸.
<laughs> 일억 있으시면 일억을 제외한 나머지만 대출을 받으시는 거니까 대출 납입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쵸.
네. 어, 그러면 나는, 아, 구백, 팔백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laughs> 전화 주세요. 저희가 해결해 드릴게요.
맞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아, 나는 진짜, 아, 막 백만 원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그것도 전화 주세요. 이 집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그 가능한 집으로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게 바로 집프로 티비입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 집프로티비의 강프로는 또 프로다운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프로티비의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